248번 보면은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어야 돼? 공통이 보인다. 자, 그럼 이거 하나 전체를 치환해도 되고 똑같이 생긴 것만 치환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내가 x제곱 플러스 2x를 t라고 한번 치환해 볼게. 그럼 이 식이 어떻게 돼? t-2 곱하기 t-6 플러스 3이 되죠?
네.
그럼 얘를 전개하면 t제곱 마이너스 8t 플러스 12 플러스 3이 되지. 그럼 이 식 어떻게 된 거야? T제곱 마이너스 8t 플러스 15 이렇게 된다. 자, 그럼 이 상태로 인수분해 돼, 안 돼? 되죠? 어떻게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로. 자, 그래서 얘가 t-3, t-5로 인수분해가 되고, 그 다음 우리 뭐 해야 돼 항상? T에 대한 인수분해가 아니잖아? 원상복구. 그러면 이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5가 된다. 이해가? 그럼 이렇게 곱꼴로 표현된 게 여기 두 개 있죠? 얘네들은 인수가 맞네요. 얘네 둘은 빼줘야 되겠죠? 근데 얘는 인수분해 더 돼, 안 돼?
돼요.
더 돼? 얘가? 얘는 안 되잖아.
응.
얘는 돼, 안 돼?
돼요.
얘는 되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로. 이해가?
네.
그럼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도 인수되니까 x 플러스 2가 없죠. 얘가 정답.